전기차 시장은 해마다 급격한 성장을 거듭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브랜드가 자리 잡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공개된 현대 아이오닉 구 브랜드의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최고의 기술력과 럭셔리함을 집약한 모델이다. 대형 SUV segment에서 프리미엄과 지속가능성을 동시에 구현하고자 한 아이오닉 구 전기차의 미래상을 새롭게 제시하고 있다. 뛰어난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안전 기술까지 모두 아우르며 전세계 프리미엄 전동화 시장에서 현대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외관 디자인. 아이오닉 구의 외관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단정한 균형감을 강조한 디자인 언어로 구성되었다. 전면부는 픽셀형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를 중심으로 넓고 각진 그릴 패턴이 자리하며 전기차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고 있다. 후드라인은 날렵하게 흐르며 풍동 성능을 고려한 유려한 곡선을 그리고 있다. 측면에서는 삼 미터에 가까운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낮은 벨트라인과 도드라진 휠아치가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준다. 대형 이십이 인치 에어로 휠은 디자인뿐 아니라 주행 효율성까지 고려된 결과물이다. 후면은 디지털 픽셀 램프가 전체를 가로지르며 시각적인 일체감을 제공하고 있으며 루프에서 떨어지는 라인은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세련미를 강조한다. 전체적으로 아이오닉 구의 디자인은 존재감이 뚜렷하면서도 전동화 시대의 정체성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실내 구성. 실내 공간은 아이오닉 브랜드의 핵심 가치인 스마트 모빌리티 라이프스타일을 실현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육 인승 또는 칠 인승으로 제공되는 좌석 구성은 가족 단위 고객은 물론 브이아이피 셔틀 수요까지 모두 아우른다. 이 열에는 독립 시트와 전자동 reclining 기능이 제공되며 삼 열까지도 성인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였다. 아이오닉 구의 실내는 다양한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가죽 대체재를 사용하여 지속 가능성을 고려했으며 고급스러운 마감이 인상적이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구조로 설계되어 개방감을 높이고 있으며 전면 대시보드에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직관적인 정보 접근성을 제공한다. 실내 조명은 육십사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각 상황에 맞는 분위기 연출이 가능하며 noise cancelling 기능이 적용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차량 내부를 고요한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준다. 또한 헤드레스트에 탑재된 스피커와 냉난방 기능이 있는 전동 시트 등은 탑승자의 편의를 극대화한 구성이라 할 수 있다. 성능. 아이오닉 구는 현대자동차의 전용 전기차 플랫폼인 이지엠피의 진화 버전을 바탕으로 설계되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는 사륜 구동 모델은 약 사백오십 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시간은 약 사 초대로 측정된다. 고성능 모델 외에도 후륜 기반의 단일 모터 모델도 제공되며 도심 주행 중심의 고객을 위한 다양한 선택지가 마련되어 있다. 배터리 용량은 백이십 킬로와트시에 달하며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칠백 킬로미터를 상회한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도 적용되어 팔백 볼트급 충전기로 약 이십 분 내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제어 기능이 포함된 에어 서스펜션으로 설계되어 도로 조건과 주행 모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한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은 드라이버가 세밀하게 조정 가능하며 one pedal driving 기능을 통해 더욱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오프로드 성능도 고려되어 험로 모드와 hill descent control 등의 기능도 제공된다. 안전사양. 아이오닉 구는 현대자동차의 최신 지능형 안전기술 패키지를 모두 집약한 모델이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교차로 상황에서의 충돌까지 감지 가능하며 차로 유지 보조 능력은 고속도로뿐 아니라 도심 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한다. 첨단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내비게이션 정보 기반으로 자동차로 변경까지 가능하며 주차 보조 시스템은 원격으로 주차와 출차를 실행할 수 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후측방 모니터는 운전자가 주변 환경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사고 발생 시 탑승자를 보호하는 능동형 에어백 시스템은 체형과 자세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충격을 최소화한다. 첨단 운전자 상태 감지 시스템은 졸음이나 집중 저하 상태를 감지해 경고를 제공하며 어린이 보호 기능과 차량 이탈 방지 경고 시스템도 기본 탑재되어 있다. 시장 위치. 아이오닉 구는 글로벌 시장에서 전기차 플래그십 SUV segment에 속하며 경쟁 모델로는 테슬라 모델 X, 메르세데스 이큐에스 SUV, 비엠더블유 X 등이 있다. 가격대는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을 겨냥한 만큼 고급 모델 수준으로 책정되었으며 기술력, 브랜드 신뢰도, 디자인 모든 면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특히 북미, 유럽, 한국 등 선진 시장에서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아이오닉 구의 성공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다. 현대는 아이오닉 구를 통해 단순한 전기차 제조를 넘어서 럭셔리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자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으며 그 전략은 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또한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차량 기능을 개선하고 구독 기반의 서비스도 확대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의 전환도 추진하고 있다. 결론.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구는 현대자동차가 전동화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점하기 위한 전략적 모델이다. 디자인, 성능, 실내 구성, 안전, 사양 등 전반에 걸쳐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을 보여주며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는 시점에 출시된 아이오닉 구는 전통적인 자동차의 개념을 넘어서 고객에게 스마트한 이동 경험과 지속가능한 가치를 제공하는 모델로서 자리매김할 것이다. 미래를 향한 모빌리티의 비전과 현대의 기술력이 만난 아이오닉 구는 단순한 차를 넘어 하나의 혁신 플랫폼으로서 의미 있는 이정표가 될 것이다.